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또입니다. 오늘 미스터트롯 쓰리 육 회, 육 회 리뷰하겠습니다. 오 회, 육 회 다 합쳐가지고 일 대일 데스매치가 끝났죠? 여기서 이기는 사람은 무조건 다음에 진출하는 거고, 어, 지는 사람은 무조건 탈락입니다. 거기서 이제, 어, 아쉽다, 이 사람이 다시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부활시키는 가수가, 어, 국민판정단이 두 명, 어, 마스터가 다섯 명, 이렇게 일곱 명을 통과시켰어요. 국민판정, 판정단은 누가 아쉬웠냐? 최명길, 그리고 춘길 두 명을 뽑았어요. 국민 마스터가. 그 다음에 연예인 마스터가 추가를 다섯 명 뽑았어요. 아까운 가수 다섯 명. 어, 임찬, 그리고 홍성호, 그리고 문태준, 그리고 강민수, 그리고 박지후. 이렇게 아쉬운 가수 다섯 명에서 일곱 명을 통과시켰어요. 그래서 일, 이 차 이긴 사람과 이 일곱 명 부활한 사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어요. 이제 많이 줄였죠? 오늘 열 팀이, 열 팀이 탈락했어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탈락하신 분들 고생하셨어요. 아, 근데 어쨌든 간 좀 이제 이슈가 됐던 사람 위주로 뭐 몇 명 리뷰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어쨌든 간 자, 베스트팀, 베스트팀, 아, 가장 인기가 있었던 베스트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춘길 대, 어, 이지훈. 이지훈이 그 가, 이렇게 마스크 쓰고 나왔던 은하늘 사랑참 불렀던 이지훈 가수 하고, 춘길은 누구냐? 어, 모세, 사랑인 걸 부른 모세, 둘이서, 어, 둘이서 배틀이 있었어요. 춘길은 수은등, 정통 트롯이죠? 김연자 노래. 아, 근데 춘길이 너무 잘했어요. 꺾기도 잘하고 연습 많이 했나봐요. 땡겼다 놨다 하면 아주 좋았었어요. 그럼 뭐, 어, 마이크까지 막 따라서 내려서 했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이지훈, 이지훈 가수가 또 이게 춘길이 잘했는데, 이지훈 가수 이기려면, 아, 이지훈도 뭐 이벤트 좀 넣고 막 해야 되겠는데, 좀 걱정스러웠었어요. 근데 어쨌든 간, 아, 이지훈도, 어, 보컬로 승부했어요. 실력으로만, 노래 실력으로만. 아, 윤신의 열애. 참 어려운 곡이죠. 이 고막 바이브를 이지훈은 소화할 수 있죠. 근데 이거 경연에서 잘 안 불러요. 어렵기 때문에. 근데, 아, 이지훈이 이걸 선택했어요. 아, 진짜 감성 장인답게 너무 멋있게 잘했어요. 고음 발사 진짜 좋았었어요. 점수도 좋았고. 꺾기 대 고음 어떻게 점수가 나왔냐? 한 표 차이, 한 표 차이.
하, 이지훈이 한 표 차이로 이겼어요. 팔 대 칠로. 춘길은 아쉽죠. 춘길은 이제 아쉽다고 그 국민판정단이 어, 추가로 뽑아줬어요. 그래서 추가 합격했어요. 춘길 이렇게 됐고, 가음, 이제 다음에 김옥남, 김현수. 김옥남 다나카죠. 어, 김경욱, 나몰라 패밀리. 다나카라고 싸이월드 아니라 삽입곡 그 나몰라 패밀리 노래 유명하죠. 어, 김옥남이 우연히 불렀어요. 저는 이 김옥남 이, 이게 부캐예요. 김경욱 부캐. 다나카. 다나카도 부캐고, 김, 김옥남도 부캐고. 이게 이렇게 재미있는 코믹한 이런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 갖고는 뭐 이렇게 뭐 top seven까지 올라가긴 사실 힘들죠. 자기 본 실력을 안 보이는 거고, 그 자기가 부캐, 그, 그 자기가 만든 오십삼 세 김옥남 아저씨, 트로트 아저씨로 공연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잘한 거예요. 그래도 좀 한 번 더 뽑아줬으면 어떨까 했는데, 어, 개그맨 선배, 어, 이경규 씨가, 아, 넌 안 돼, 아우, <laughs> 안 찍어줬어요. 안 찍어줘갖고 한 표 차이로 졌어요. 칠 대 팔로 아쉽게. 그리고 추가로도 안, 못, 안 뽑혔어요. 김옥남 씨, 다나카, 김경욱 씨 너무 아쉬워요. 이분 제가 이십오만 대부터 알았는데 지금 칠십오만인가 팔십만 갈 거려 아마. 되게 재밌는 분이에요. 김옥남 이분. 어, 앞으로 이제 트로트로 이제 계속 나가실 것 같아요. 이, 이분 어, 활동 많이 하실 거예요. 엔터테인먼트 사장이잖아요. 자기가 만능 엔터테인먼트 김옥남 앞으로 트로트 어, 트로트계에서 어떻게 활동하는지 많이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성악 김현수 이분이 어, 이분이 이겼어요. 여기서 칠 대 팔로. 노래 잘했죠. 조용필의 한강. 이 노래도 잘 선택하지 않아요. 이분은 이제 성악 가수고 워낙에 실력이 있다 보니까 하여튼 가요 창법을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어? 잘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꺾기나 아직 맛깔나는 그런 트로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성악기 짝 뽑고 어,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됐죠. 그래서 이분은 다음 란, 라운드까지 갑니다. 이경규 씨가 이제 이분을 찍은 거예요. 김현수 씨를. 아, 뭐 다나카 <laughs> 여기 김옥남 씨 좀 섭섭할 거예요. 그래도 뭐 대, 경연은 경연이니까 이해하고 넘어가야죠. 다음에 또 하이라이트가 누구냐? 임찬 전, 전녹담. 전녹담이 누구냐? 천록담. 천록담이 저기잖아요. 이정. 어? 이정. 나 울리지 마 이거 하는 가수. 유명한 가수죠. 이 사람이 암을 앓았었대요. 어쨌든간 트로트로 가수로 전향했어요. 그래갖고 이분이 진성 노래 님의 등불 불렀어요. 임찬은 잃어버린 정을 부르고, 근데 이정이, 아, 임찬도 잘했죠.
근데 이정이 이거 저번에 좀 트로트답게 못했잖아요. 요번에 너무 잘했어요. 진성 님의 등불 이거를 진짜 트로트 한 바가지 보가지고 맛깔나게 잘 불렀어요. 소리부터 바뀌고 완전 진짜 트로트 가수 탄생이에요, 이 사람. 어, 이정, 이, 저기 천록담 이분 앞으로 잘 되길 바랍니다. 지, 지켜보겠습니다. 경연도. 하여튼 그래서 점수는 아 십사 대 일이 아니고, 아, 저, 저기가 아니구나. 한, 한, 한 점 차이가 아니라 오 십사 대 일로 몰빵 됐구나. 아, 십사 대 일로 몰빵입니다. 천록담이 십사 대 일로. 한편은 박지현이가 임찬을 줬네요. 어, 잘했죠, 임찬도. 어쨌든간 십사 대 일로 조금 더 잘한 사람을 표를 주는 거라, 몰아주는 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가 몇 점이고 너가 몇 점 따로따로 주면 이렇지 않겠죠? 이거는 이제 일 대 일 데스매치라서 나의 한 점을 널 다 준다, 이런, 이런 식이에요. 이 사람도 좀 잘했지만 이 사람이 더 잘했다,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졌어도. 그렇지만 이제 임찬 이분도 추가로 합격했어요. 연예인 마스터들이 뽑아줬어요, 추가로. 그리고 고정우 대 강민수, 일본에서 온 강민수 이벤트 멋있게 잘했죠. 노래하며 춤추며 개운숙 노래. 개운숙이 일본에서 활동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다가 강민수가 어, 뭐 비보잉, 힙합, 팝핀, 뭐 트롯 댄스 다 집어넣고 나중에 디스코 댄스까지 댄스란 댄스는 다 집어넣었어요. 어, 강렬하고 너무 멋있는 무대였죠. 그 춤을 다 추고 힘들었을 텐데 또 노래까지 이 절까지 완벽하게 소화했어요. 아우, 잘했죠? 저는 이분 될 줄 알았는데 고정우가 정통 트롯으로 대결했어요. 당신의 눈물 태진의 노래 정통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또 고정우 불쌍한 아이 아니겠어요? 할머니 밑에서 자라고 해남 고정우 노래 열심히 많이 연습했나요? 많이, 많이 연습했나봐요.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고정우가 한 표 차이로 이겼어요. 여기서 팔 대 칠로. 근데 강민수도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연예인 판정단이 다시 추가로 뽑아줬어요. 어, 그래서 강민수도 다음 라운드에 고정우랑 같이 손잡고 나갑니다. 그리고 뭐 견우와 남궁진, 아, 여기서 서로 짐승남끼리 누구를 고르냐. 뭐 그래도 뭐 십이 대 삼으로 남궁진이 이겼어요. 그리고 막 근육 막 이렇게 뽐내고 막 이렇게 옷 찢어지게 입고 그러던 남궁진 있죠. 어, 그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또 강성규 대 크리스 영. 하, 여기서 십오 대 영으로 크리스 영이 이겼어요. 크리스 영이 누구냐? 조수미의 피아노맨 그분 있죠? 크리스 영. 어, 이분이 어, 재밌게 잘했어요. 세상은 요지경. 선곡을 세상을 요지경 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도 이런 선곡은 처음 봤어요. 근데 완전 뒤집어놨죠? 그 성악 피아노맨이 세상은 요지경 춤, 춤추고 막 아주머니들 데리고 났어요. <laughs> 한 열 명. 그분들 딱 춤추고, 아, 너무 진짜 센세이션했어요. 이런 사람 공연이 처음 봤어요, 전 진짜. 여기니까 보는 거지. 아주머니들 그냥, 어, 일반 아주머니들 데리고 와서 막 춤추세요 하고 막 같이 춤추고 놀고, 아, 너무 재밌어요. 관객이 뭐를 원하는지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이 사람, 어, 이거 참, 참 잘, 어, 잘 선곡한 것 같아요. 재밌게. 어, 잘 이벤트도 잘 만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몰빵 십오 대 영으로 크리스 영이 이겼어요. 그래서 크리스 영 다음 라운드 가고, 이렇게 됐어요. 무룡대 박강현에서는, 아, 박강현이 승이네요. 십일 대 사로 박, 박강현이 다음 라운드 나가고, 그렇게 됐네요. 또 강훈 대 대학부 나현진. 강훈 현역이죠. 대학부 나현진. 여기서 또 강훈이 됐고, 어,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저번에 이제 오 회 리뷰에서 이긴 사람들 있죠. 그분들과 오늘, 오늘, 오늘 이긴 팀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일곱 명 이렇게 다시 다음 라운드 넘어가고, 그래도 많이 줄였죠. 오늘 열 팀이 나갔어요. 서른네 팀에서 열 팀 나갔으니까 스물네 팀 남, 남죠. 스물네 팀 남아도 이제 뭐, 거의 뭐, 뭐 단체전 뭐 할 것이고, 뭐 네 명씩 다섯 명씩 묶어서 단체전 할 것이고, 네 명 묶어 다섯 명 묶어 네 팀을 할까 다섯 팀을 할까 하여튼 단체전 할 거예요. 하고 뭐 일 대일 하고 뭐, 뭐 트리오 하고 뭐, 뭐 하게 그 매뉴얼들을 할 거예요 아마. 어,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 더 나가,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육 회니까, 어, 여기도 한 칠, 팔 회 남았을 거예요. 몇 회까지 하죠 여기가? 하여튼 다시 또 지켜봐요. 구정 연휴, 어, 여러분들 다 바쁘시고 올라오는 길, 길일 수도 있고, 어, 쉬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다 바쁘시죠? 여러분 남은 연휴 길잖아요. 재밌게 즐겁게 잘 보내시고, 어, 그리고 많이 쉬시고, 어, 배터리 충전하시고, 어, 다음 주에 또 봬요. 어, 다음 주 화요일날 현역강 있고, 또 목요일날, 화요일은 현역강, 목요일, 목요일은, 음, 어, 미스, 미스터 쓰리. 그리고 주말에는 제가 이제 슬슬 날도 풀리고 그래서 슬슬 주말에 나갈 수가 있어요. 공연 있는 거 몇 개 잡아가지고 나가서 또 영상 찍어서 쇼츠도 많이 올리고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 사또 카페 광고 많이 봐주시고 이 방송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광고 중간에 나오는 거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저는 광고가 저한테 많은 후원이 됩니다. 그리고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 가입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어느 정도 광고라든지 멤버십이라든지 슈퍼챗이라든지 이런 후원이 들어오면은 제 방송에 큰 도움이 돼요. 제가 어디 주말에 나가고 그럴 때는, 어, 물론 제 자비로 많이 쓰죠, 돈을. 제가 뭐 몇십만 들여서 갔다 오더라도 저는 이런 돈, 돈벌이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 않고, 어, 창출도 안 했었고 수입 창출한 지도 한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재미가 있네요. 뭐 일 달러 벌고 이 달러 벌고 막 이러는 게 돈, 돈을 떠나서 너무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후원해 주시는 돈, 이런 광고나 이런 슈퍼챗이나 멤버십 이런 거는 제가 방송 제작에 다 쓰겠습니다. 어, 뭐 이, 장비도 사고, 그리고 어, 또 많이 모아지고 그러면 또 여러분 또 현장에서 만났을 때 제가 또, 어, 또 인사도 할 수 있고, 또, 또 많이 더 커지면 제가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같이 뭐 공연도 구경할 수 있고, 뭐 여러, 여러모로 다시 이 방송 커지는 데 쓰겠습니다. 어, 어, 사또카페 방송이 커 나가는데, 어, 그런데 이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